폭도 3m 가까이 되고요. 길이는 준 8m 가까이 되기 때문에 정말 넓은 테라스예요. 처음 만나는 복층방인데 계속 뛰어다니다 집이 커서.
여기는 근데 안방 사이즈인데요?
건너편에 있는 거실 볼게요. 거실 폭 4.5m, 시스템 에어컨 자리, 그리고 조명들은 메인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주 밝은 그런 거실이고요. 전세대 지하 주차장, 그리고 지하 창고 있는 집 흔치 않죠? 16개 동 대단지가 몰려있는 단지다 보니까 아마 빌라 단지로는 야당동 통틀어서 가장 큰 단지가 아닐까 싶어요. 단지 내 도로도 넓죠. 자주식 주차할 수 있는 공간, 필로티 안쪽 공간까지 주차 대수가 아주 넉넉한 그런 곳이에요. 버스급도 주차가 가능하고요. 택배차도 주차 가능하고 정말 큰 차들 가득가득 주차하는 곳입니다. 세대별로 두 대도 가능하죠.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여러분들 복층 이사 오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층, 두 층, 두 층 가격을 지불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 이 복층은요, 무려 70평이나 쓰고 방이 6개나 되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준층 가격으로 매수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말 특별한 거, 입주금이 너무 낮기 때문에요. 전액 담보대출도 가능합니다. 저희 하마TV 구독자분도요, 전액 담보대출로 이 집을 마련하셨어요. 자, 복층 테라스 얼마나 큰가요? 폭도 3m 가까이 되고요. 길이는 준 8m 가까이 되기 때문에 정말 넓은 테라스예요. 이 정도면은요, 어닝 한 판으로 안 돼. 두 판 설치해야 돼요.
아, 그러게요. 여기 경치도 되게 좋네요. 뻥 뚫려 있어가지고.
예, 그리고 동간 간격이 워낙 넓다 보니까요, 단지 내 도로 자체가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답답하지 않고요. 복층 채광 너무 좋아요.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오후 4시 넘어간 시간인데 우리 이렇게 눈부실 등급 아니잖아.
너 계속 너무 눈 찡그리니까 잘 안 보여요, 지금.
어떡하지? 이제 선글라스 좀 끼고 다녀야 되겠네요. 이 복층 자체가요, 다 남향을 향해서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집이 하루 종일 밝아요. 동절기에 많이 추우셨죠? 이런 집을 사시면요, 정말 오후 5시, 6시 그때까지 집이 뜨끈뜨끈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녁만 난방 뜨시면 되는 거예요. 복층에서 실내 보실 건데 이게 바로 복층 공간의 최강이 아닐까 싶어요. 아마 웬만한 복층 중에서 이렇게 큰 복층 공간 있는 집 거의 없을걸요. 자, 여기가 거실 공간인데요. 얼마나 넓습니까? 진짜 와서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진짜 넓네요. 원래는 한 이쯤에서 끝날 것 같은데.
나 진짜 작아 보이죠?
네, 되게 작아 보이는데?
많이 작아 보이죠? 정말 큰 공간이에요. 여기다 소파도 놓고 소파도 두 개를 놔도 돼요. TV 놓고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TV 선을 넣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TV를 연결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자, 넓은 거실도 보셨고요. 주방도 한번 봐야 돼요. 뛰어다녀야 돼.
근데 진짜 주방이네요, 이거는.
<laughs> 네, 주방이 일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하부장이 다 들어가 있고요. 저 위쪽에 후드도 들어가고요. 하이라이터랑 인덕션도 들어가고요. 이게 바로 환기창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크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 정도 공간이면요, 전기 콘센트 들어가 있는데 냉장고 하나 정도는 괜찮죠. 그리고 식탁도 설치가 가능한 곳이에요. 자, 입구 쪽에 있는 방을 한번 보시죠. 계단을 올라오자마자 처음 만나는 복층 방인데 계속 뛰어다닙니다. 집이 커서.
여기는 근데 안방 사이즈인데요, 기존에?
네, 맞아요. 제가 한 번만 치수 잴게요.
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3.5m, 3.4m니까 복층 방치고는 정말 큰 거예요. 자, 남향으로 채광 엄청 좋죠? 바닥 소재는 아래층하고 위층 모두 강마루를 썼어요. 지금 중간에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요. 욕실은 아직 조명공사가 끝나지 않은 상태고요. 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 부스가 있어요. 3m 20 정도 되고요. 폭은 2.8m 정도 됩니다. 살짝 쿵 수납 공간도 있고요. 역시 채광이 좋은 남향 방향이고요. 계단에서 내려올 때도 아주 채광이 좋죠. 난간도 아주 튼튼하고요. 난간의 높이가 높아요. 나무로 소재로 되어 있는 계단을 보고 계신데요. 두 번 꺾어져서 내려오는 계단이다 보니까 좀 안정적이고요. 물론 계단을 더 크게 만들 수도 있지만 그럼 실내 공간이 좀 줄어드니까 계단을 이 주방 옆 라인으로 팍 붙여버렸어요. 지금 보시는 공간이 바로 주방이에요. 위층에서 바로 아래층으로 내려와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주방은요, 아일랜드 테이블이 중앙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아일랜드 식탁도 옮기실 수도 있어요. 일자형으로 이렇게 11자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식탁 더 연결해서 쓰실 수 있도록 식탁등도 설치해놨고요. 우물형 천장을 주방하고 거실 양쪽으로 해놨어요. 냉장고는 물론 다 옵션에서 제외되어 있긴 하지만 양문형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도 큰 제품으로 설치하실 수 있도록 해놨고요. 11자형 이 주방 가운데 밥솥 넣는 공간하고 광파오븐 레인지 넣는 공간하고요. 여기 싱크볼하고요. 인덕션 공간까지 아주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 수납이 20칸이 넘는 집이에요. 자, 이 정도로 수납 부족한가요? 식구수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문도 달아놓고요. 주방 팬트리 룸을 만들어 놨어요. 요것도 한 1.5평 이상이고요. 환기할 수 있고요. 주방에서 직진으로 들어와서 지금 다용도실 보고 계신데요. 다용도실은 요 정중앙에 배수구가 있고요. 위쪽에는 단차 시공을 했기 때문에 위쪽에도 뭐 가전제품이든 냉장고든 정수기든 올려놓고 물이 닿지 않게 쓰실 수가 있어요. 나비엔 1등급 보일러, 여기가 바로 세탁기 설치하실 수 있는 수전이 있는 공간이죠. 제 위에 뭐가 있냐면요, 나비엔의 공기 정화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필터를 교체해서요, 거실, 안방, 방들 모두 공기를 정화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요즘 미세먼지 많잖아요. 저거 돌리시면 됩니다. 건너편에 있는 거실 볼게요. 거실 폭 4.5m, 시스템 에어컨 자리, 그리고 조명들은 메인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주 밝은 그런 거실이고요. 거실 모두 베란다 샤시 들어가 있는데 이 현장은요, 샤시 하나만큼은 다 LG 제품을 엄선해서 설치를 했고요. 이중 잠금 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한 곳이에요.
아, 거실은 이만한 거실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소파를 놓으면요, 저기 황룡산이 보여요. 전원주택단지를 모두 끼고 있는 단지다 보니까 숲세권 현장 맞죠? 자, 이번에는요, 저희가 현장 입구에 있는 전실부터 보면서 방 보도록 할게요. 내가 나와 있어요. 지금 전실은요, 엘리베이터를 나오자마자 이렇게 폴리싱 타일이 설치된 전실 바닥이 있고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3칸, 그리고 이 옆 라인으로도 2칸 들어가고요. 벤치랑 거울과 서랍장을 넣어놨다는 게 이 집의 장점이에요. 복층인데 엄청 큰 집인데 전실도 크네요. 삼연동 중문 통과해서 들어왔습니다. 강마루 소재로 쭉 이어지는 집인데요. 복층을 만들면 보통 방 하나를 부시거나 없애고 계단실을 만드는데 이 집은 방 4개를 모두 살렸어요. 자, 좌우 모두 방이고요. 알파룸 있고요. 그리고 안방이 있는 거죠. 이 방부터 보시죠. 시스템 에어컨 자리는 저희가 다 비워뒀어요. 나중에 설치될 예정이에요. 바깥으로 이렇게 숲이 보이는 그런 야당동의 숲세권 현장이고요. 방의 이 길이 자체가요, 모두 4m 정도. 그리고 이쪽 폭 같은 경우에는 3.2m가 넘는 곳이에요. 이 정도면은요, 엘리베이터실 그 뒤편의 방이다 보니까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죠. 여기는 문을 달아놓고 수납 공간 혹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겠다 생각해 봅니다. 방 길이는 거의 3m 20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폭은요, 2m 60 정도 되는데 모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게 장점인데요. 이 집은요, 정확하게 4베이로 구조가 되어 있어요. 방도 남향, 그리고 알파룸도 남향, 거실 남향, 안방 남향 모두 일렬로 이 햇빛을 많이 받는 구조이죠. 집이 하루 종일 뜨끈뜨끈 따뜻한 집이에요. 자, 널찍한 방을 또 보셨고요. 뒤편에 제가 알파룸 있다 말씀드렸는데요. 알파룸 보고 욕실 볼게요. 알파룸은요, 조금 독특하게 만들어 봤어요. 보통 문을 달아놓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유리로 설치된 스윙도어 문을 달아놨고요. 뒤로 갑니다. 길이는 3.2m고요. 폭은 2.6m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알파룸에 보통 시스템 에어컨 잘 안 들어가죠. 그러면은 더울 때 어떻게? 그렇기 때문에 에어컨 달아놨고요. 이 중간중간에 공기 정화가 가능한 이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거죠. 수빈 씨 아까 화장실 썼어요?
네, 아까 썼는데요.
깨끗하게 잘 썼습니까?
네네.
예, 한번 깨끗한 욕실 한번 보시죠. 변기, 세면대, 수납 공간 위에 선반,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샤워 부스까지 있습니다. 자, 이 복도를 통과해서 저희 아까 거실 주방 다 봤으니까요. 마지막 보실 공간이 바로 이 안방인 거예요. 다른 안방보다 더 큰데 3m 40 정도 폭이 나오고요. 길이는 4m 30이 나오는데 그게 이 방의 끝은 아니에요. 역시 채광이 무척 좋은 안방이죠. 이 정도면 이 안에 장롱을 다 설치하시고 화장대도 넣으시는 게 맞겠지만 그렇게 안 만들었어요. 문을 닫아놓고요. 미니 드레스룸 공간을 만들었는데 저것 또한 2평 정도 가능하죠. 메인 욕실하고 똑같이 만들어봤어요. 세면대, 변기, 그리고 샤워 부스 다 있어요.
야당동에서 16개 동의 대단지는 흔치 않은데요. 이 현장이 바로 그 현장이에요. 1차, 2차, 3차째 분양 중이 있는데요. 1차도 완판, 2차도 완판, 3차도 지금 완판 중입니다. 공사가 다 끝나기도 전에 미리 계약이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전액 담보대출이 가능해서 그렇습니다. 생애 최초 집 사시는 분들은요, 이 집, 복층집이라 하더라도요, 전액 담보대출이 가능하신 분들이 있어요. 조건을 맞춰서 제가 잘 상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복층 궁금하신 분들은요, 대표번호로 꼭 문의해 주세요. 여러분들 실입주금이 무입이 있어도 무입주금으로도 기준층 가실래요? 복층 가실래요? 기준층 가격으로 복층을 사실 수 있는데 복층 가셔야죠. 여러분들께 기준층 가격으로 복층을 선사해드리는 현장이 바로 이곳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맞는 집들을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대표번호로 꼭 연락 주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 집에 복층 많이 안 남아있어요. 빠르게 연락 주세요.